물의 자동 이온화를 볼 건데, 물의 자동 이온화는 말 그대로 물이 자동으로 이온화가 된다는 소리야. 어떻게 되냐면, 자, H2O liquid, 이게 물이지. 자, 얘가 얘끼리 있다가 갑자기 아까 전에 쌤이 정반응, 역반응 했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어떻게 이온화가 되냐면 H3O 플러스 얘 상태는 물속에 녹아있는 이온이라서 얘는 AQ 수용액이야. 그리고 이거랑 OH- 수산화 이온으로 이온화가 되거든? 자, 여기까지 괜찮지? 이렇게 되는데 이때 물의 이온화 상수라고 하는 게 등장을 해. 우리 상수는 보통 K로 나타내지. 그치? 그래서 얘는 K는 K인데 물의 이온화 상수다 해서 W를 적어줘. 이걸 구하는 방법은 KW는 자, H3O 플러스하고 대괄호를 쳐주는데 대괄호는 몰농도를 의미하는 거였어. 그래서 H3O 플러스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농도 곱하기 OH 마이너스의 몰농도. 근데 이때 조건은 아니 조건은 됐고 이렇게 돼야 된다 라는 거야. 괜찮아? 이렇게 되고, 근데 이 값이 상수값이잖아. 상수는 상수인데 얘는 온도에 의존하는 값이야. 온도에 의존을 하고 온도가 높아지잖아? 그러면 KW 값도 높아져. 온도가 높아지면 KW 값도 커지고, 그때 KW 값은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인데 언제냐면 25도씨에서 25도씨에서 10의 마이너스 14승 이하. 까지 괜찮은가요? 이제는 잠깐만, 물의 이온화 상수 했고, 그렇게 됐을 때 이게 상수값이니까 얘네가 항상 어쨌든 일정하다라는 거잖아. 근데 자, 만약에 H3O 플러스의 몰농도랑 OH 마이너스의 몰농도가 같으면 얘는 지금 중성 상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25도씨라는 조건에서 얘네는 둘 다 10의 마이너스 7승 몰농도일 거고, 그치? 그 다음에 만약에 H3O 플러스가 OH 마이너스보다 많이 들어있어. 그럼 H3O 플러스가 더 많으면 이 용액은 산성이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이번에 H3O 플러스가 보다 OH 마이너스가 많아. 그러면 이 용액은 염기성이 되는 거야. 까지 괜찮지? 응. 이제 볼 거는 물의 이온화 상수까지 봤고, 수소 이온 농도 지수라고 하는 값이 있는데 얘도 하나씩 끊어서 보면 좀 쉬운 게 수소 이온의 농도를 지수값으로 나타낸 거야. 근데 지수는 그 너네 뭐 10의 몇 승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그거랑 관련이 있는데 이게 영어로 하면 우리 표현하는 게 pH 기억나 얘들아? pH 많이 봤지? 응. 여기서 P는 무조건 소문자로 써야 되고 H는 무조건 대문자야. 왜냐면 여기서 말하는 H가 바로 수소 이온을 말하는 거라서. 우리 수소는 무조건 H 대문자로 쓰지. 여기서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하거든. pH. pH를 계산하는 방법은 일단 봐봐. 로그 H3O 플러스의 몰농도 분의 1인데 자, 로그랑 관련해서 몇몇 개만 일단 적어놓을게. 참고로 자, 로그 x분의 1이야. 그러면 로그 x분의 1이면 이거는 로그 x의 마이너스 1승인 거 맞아? 이건 알지? 그러니까 x분의 1은 x 마이너스 1승이잖아. 맞지? 이건 알아? 그러면 여기서 봐봐. 로그에 x의 y승이 있잖아? 근데 로그에서는 이 위에 있는 승을 앞으로 빼낼 수가 있어, 로그 앞으로. 그래서 이게 y 곱하기 로그 x로 나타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로그 x-1승은 마이너스 로그 x가 되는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좀 이따가 필요해서 로그 x 곱하기 y 이런 식으로 로그 안에서의 곱셈으로 있잖아. 그러니까 왜 그런지는 쌤이 설명을 하면 너무 기니까 쌤이 설명은 안 할게. 나중에 수학 시간에 배울 거고, 로그 안에서의 곱셈 있지. 로그 x 곱하기 y, 이거는 로그끼리의 덧셈으로 나눌 수가 있어. 그래서 로그 x 더하기 로그 y 이렇게로 나눌 수가 있어. 괜찮지? 자, 세 번째로 잠깐만. 자, 로그라고 하는 건 사실 이 밑에 10이 숨어있는, 그냥 로그라고만 쓰면 상용 로그거든? 그래서 10이 숨어있단 말이야. 그래서 로그 10에 뭐 예를 들어서 2승이다 라고 하면은 아까 전에 이 2는 앞으로 나갈 수가 있댔지. 그러니까 얘는 일단 2 로그 10이 된단 말이야. 근데 로그 10은 1이야. 얘네끼리 없어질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게 2가 될 수가 있어. 일단 이 정보 가지고 여기서 보면은 그러면 결국에 이거는 마이너스 로그 H3O 플러스의 몰농도로 나타낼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그 pH 말고, 그러면은 여기서 pH 값이 1만큼 차이 난다 라고 하는 거는 H3O 플러스의 몰농도가 10배가 차이 나는 거야. 그치? 여기서 1 차이 나려면 10배 차이 나야 되는 거지? 그 10의 제곱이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자, 10배 차이 나는 거고, 두 번째로, 자, H3O 플러스의 몰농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용액은 산성이 강한 산성이 되는 거지. 그치? 강한 산성인데 강한 산성이면 강한 산성일수록, 자, 분모가 커져. 분모가 커지면 이 pH 값은 점점 작아지겠지. 괜찮지? 자, 세 번째로 pH는 이거였어. 그 다음 pOH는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 OH 마이너스의 몰농도로 나타낼 수 있을 거야. 맞아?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이제 이게 중요한데, 얘들아, 그 pH랑 pOH, 이거 말고, 자, 우리 아까 전에 저기서 저거 했잖아. KW. 그때 뭐 하나 질문해주려고.
KW는 H3O 플러스 곱하기 OH 마이너스의 몰농도였어. 그치? 근데 이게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 1에 언제? 25도씨에서. 그치? 그런데 여기다가 쌤이 양변에다가 로그를 붙여볼게. 그러면 로그 H3O 플러스 OH 마이너스 이게 로그, 그러니까 이제 1.0 빼면은 10의 마이너스 14가 되지. 근데 아까 전에 로그 10의 어쩌고저쩌고는 그냥 이 값이랑 똑같이 나온댔어. 맞아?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 다음에 얘는 로그 내에서의 곱셈은 로그의 덧셈으로 나눠줄 수 있댔지? 그러니까 얘는 결국 로그 H3O 플러스의 몰농도 더하기 로그 OH 마이너스의 몰농도가 되겠네? 그치? 근데 얘네 둘을 더 어차피 이걸 그냥 바꿔주기만 한 거잖아. 이게 지금 마이너스 14래. 한번 양변에다가 마이너스를 다 곱해볼까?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 H3O 플러스 빼기 로그 OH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14가 되는 거야. 맞지? 여기서 이거 많이 본 거 아니야? 이게 pH의 정의지. 이게 pOH의 정의지. 이 두 개를 더한 거지? 더한 게 14다 라고 나오지? 언제? 25도씨에서. 괜찮나요? 아, 이렇게 나온다라는 이야기. 됐나요? 응. 이래서 pH 더하기 pOH는 항상 14가 되는 거고, 다음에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지시약만 보면 되는데, 그래, 지시약 보고 딱 끝내줄게. 지시약은 근데 많이 나와서, 지시약은 용액의 액성에 따라서 그 색깔이 변해서 용액의 액성을 따져줄 수 있는 물질이잖아. 그래서 산성, 중성, 염기성. 그래서 색깔이 다 다른데 일단 첫 번째로 리트머스 종이. 그리고 두 번째로 페놀프탈레인 용액, 세 번째로 메틸 오렌지 용액, 마지막으로 BTB 용액. 이렇게 네 가지 이 표를 외워줘야 되거든. 자, 첫 번째로 산성은 리트머스 종이가 아까 전에 여기서도 적었지? 얘는 잠깐 무슨 색이었지? 중요하니까 이걸로 적게 그냥. 얘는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변화시키겠어. 중성은 아무런 변화가 없어. 염기성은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르게 변화시킵니다. 됐지? 두 번째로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무색, 무색, 붉은색. 오케이. 그 다음 메틸 오렌지는 붉은색, 노란색, 노란색이야. 근데 이게 간혹 가다가 가끔 쌤들이 빨주노라고 알려줄 수도 있는데 보통 그 교육과정 내에서는 빨노노라고 해. 마지막으로 BTB 용액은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으로 색깔이 변하거든. 그래서 이 표를 외워줘야 되고, 특히 이거 무색을 X로 치면 안 돼. 색깔 변화가 없는 게 아니라 무색이 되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붉은색 페놀프탈레인 용액에다가 막 산성을 넣어서 이게 산성이 됐어. 그러면 얘는 무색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 기억해주고 괜찮나요? 응. 그래서 이거 지시약까지만 기억 잘 해주면은 끝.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까? 진짜 고생했어, 얘들아. 이거 너네 오늘 3주 지나간 거야. 3주 지나간 거고. 고생했어. 조심히 가, 얘들아. 이해 안 가는 거 있었으면 질문해도 되고. 괜찮아? 응. 다음 주에 시험 한 4개 보니까. <laughs> 조심히 가. 잘 가. 응. 먹고 와야지.